뉴저지 장로교회 온라인 예배 및 헌금 방법에 대한 안내를 드립니다. 먼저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 검색창에서 뉴저지 장로교회를 치시거나 유튜브에서 뉴저지 장로교회를 검색해 주세요. 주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예배 실황 중계를 보실 수 있으며 이후에는 녹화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청년부와 교회학교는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은 총 세 가지의 방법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홈페이지를 통하여, 두 번째는 스마트폰 앱을 통하여, 세 번째는 우편으로 체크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을 원하시는 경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화면이 바뀌면 화면을 내린 후 온라인 헌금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헌금창이 뜨면 헌금 액수를 기입해 주시고 헌금 종류를 선택하신 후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카드를 선택하신 경우에는 반드시 카드 번호와 유효일자, 카드 뒷면에 씨브이씨 번호와 zip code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은행을 선택하신 경우에는 반드시 routing number와 account number를 기입하셔야 합니다. 기부라고 써있는 버튼이 녹색으로 변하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OK 버튼을 누르시면 온라인 헌금이 완료됩니다. Tithe.ly 앱을 직접 cell phone에 설치하여 온라인으로 헌금하실 수도 있습니다. 앱을 설치하신 후에 계정을 만드시고 개인 정보를 입력하신 후에 뉴저지 장로교회를 검색하시면 교회 이름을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교회 이름을 클릭한 후에는 홈페이지에서 헌금하는 방법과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Venmo로도 온라인 헌금을 하실 수 있습니다. at kpcnj로 보내시면 됩니다. 체크를 우편으로 보내실 수도 있으며 주일에 잠깐 교회 직접 들러 헌금하실 수도 있습니다. 펠팍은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오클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각각 두 시간씩 개방됩니다.